어제부터 이어지는 오늘 본문이죠. 느부갓네살 왕의 꿈입니다. 꿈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예언이죠. 그 꿈에 번민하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그 해석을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꿈이 왕에 대한 것이고 또 내용이 굉장히 왕에게 있어서 힘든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다니엘이 번민을 합니다. 그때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죠. 번민하지 말고 말하라. 그 꿈의 해석이 무엇이냐라고 채근합니다. 그 꿈의 내용은 교만하게 행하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7년 동안 이제 비참한 광인의 생활을 합니다. 짐승과 같이 더불어 지내고요. 또 이제 이슬을 맞고 그런 생활을 7년 동안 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다니엘도 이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25절에 보면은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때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다니엘은 이렇게 꿈을 해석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합니다. 다니엘이 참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 번민하는 것들, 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또 마지막에 꿈은 다 얘기하지만 또 소망을 가지고 27절에 보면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돌이킬 것을 권면하죠. 지금이라도 교만하지 않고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행하라. 혹 하나님이 돌이키실까 한다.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도 아는 것처럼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하죠. 그 권좌에 있을 때는 안 보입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안 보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알기까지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알기까지. 몰라요. 그 자리에 있을 땐. 그래서 알게 되기까지 고난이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느부갓네살 왕도 뼈저리게 깨닫게 하십니다. 경험하게 하시죠. 그래서 7년간의 그런 광인의 생활, 들짐승과 함께 보내는 생활.
그런 생활을 느부갓네살 왕이 합니다. 나중에 깨닫죠. 나중에 7년 지난 후에 깨달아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32절에 고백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이것을 다 깨닫고 고백을 하고 또 37절에 결정적으로 고백을 하죠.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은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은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어서는 이런 고백이 권좌에 있을 때는 나오지 않다가 7년이 지나고 뼈저리게 정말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구나, 그 권세를 주실 자에게 하나님이 뜻대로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까지 이어집니다. 깨닫고 난 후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왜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깨달은 후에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 미리 겸손히 하나님 앞에 행하고 그러지 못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임하는 것을 왜 7년 동안 경험한 후에 이렇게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시간 또 그리고 자신이 보는 것 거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그런 꿈 해석을 들은 후에도 다니엘의 권면처럼 돌이키지 않았고요. 그대로 교만하게 행했죠. 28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29절에 보면 29절 30절에 보면 12달이 지난 후에 12달이라는 그런 기간이 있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고 이제 임하고 그것이 실행되기까지 12달이라는 시간이 있었죠. 그런데 그 12달이라는 시간이 돌이킬 수도 있는 시간이었는데 돌이키지 않고 버티는 시간이었습니다. 괜찮네. 특별히 바뀌는 게 없네. 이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29절 30절에 보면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렇게 말하자마자 31절 앞부분에 보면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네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시간 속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시간, 겸손해질 수 있는 시간을 놓쳤고요. 또 그 가운데 자기가 다 이룬 것이다 라고 그런 말을 내뱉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해석했던 그 꿈의 내용이 그대로 왕에게 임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죠. 늦추시는 것일 뿐이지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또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자신을 겸비하면서 늘 근신하고 깨어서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여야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번 나오죠. 알기까지 이르리라. 느부갓네살 왕은 하도 높은 제국의 권력 정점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곳에서 제일 낮은 곳으로 떨어졌죠. 한두 해가 아니라 7년 동안 그런 광인의 생활, 비참한 생활을 보냈습니다. 보낸 후에야 깨닫고 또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미리부터 알고 또 고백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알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았을 때, 깨달았을 때 느부갓네살 왕은 고백하죠. 34절에도 보면 그 기한이 참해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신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미 이렇게 경험했으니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미리 깨닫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경영해 가시고 통치하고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 앞에 늘 겸손해야 하고요. 나를 낮춰야 하고요. 하나님을 높이면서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도 나를 낮추고 조금이라도 교만해질 수 있는 어떤 부분이 보인다면 말하는 것도 또 생각하는 것도 또 하나님 내게 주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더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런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